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능교회 엄대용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랑의 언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즘 우리 사회는 자기만을 생각하는 이기주의적인 사회로 변화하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욜로족이라는 말까지 생겨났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에서 기회를 놓치지 말고 현재를 즐기며 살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다 보니 타인의 삶에는 관심이 점점 줄어들고 자기 위주의 삶을 추구합니다. 이런 삶 속에서 사람들은 더욱 외로움을 느끼고 말 한마디에도 상처를 받고 살아갑니다. 믿는 사람들조차 예수님이 보여주신 타자의 삶이 아니라 자기중심의 삶으로 다른 성도들에게 상처를 주곤 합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고 말씀합니다. 텍사스 의과대학의 심장학 전문의 교수인 스미스 박사가 있습니다. 이분이 칠 년 동안 이 학교에 휴직계를 제출해놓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강연을 했습니다. 그 강연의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분이 학교에서 심장학 강의를 하다가 심장 쇼크로 쓰러졌습니다. 응급실로 실려가서 이 교수를 살려보려고 모든 의사가 달라붙었습니다. 그런데 이 스미스 교수는 자기의 영이 자기 몸을 빠져나가서 자기를 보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른 교수들이 자기를 살려보려고 발버둥 치는 것을 자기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새 연락을 받았는지 자기 아내는 와서 자기 다리를 붙들고 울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법석을 떠더니 주임 교수 한 분이 손으로 하얀 가운을 자기 몸에 씌우는 것입니다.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는 스미스 박사는 어느 복도를 향해서 자꾸 걸어갔습니다. 마지막에 복도 끝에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그 방 안에 여섯 명이 앉아 있는데 그분이 느끼기에 심판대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겁니다. 그 앞에 앉아 있는데 육 명의 심판관이 스미스 박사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네 명의 심판관이 똑같은 질문을 던지더라는 것입니다. 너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 말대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못을 박았어. 그리고 내 말로 얼마나 절망적인 사람들의 마음에 소망을 불러일으켜 주었어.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수없이 했던 얘기, 자기 얘기를 듣고 그렇게 절망하고 낙심하고 하는 사람들의 얼굴이 그냥 전부 다 그대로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그 가운데도 자기 아내의 얼굴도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않은 일에 자기가 무심코 내뱉은 어떤 말을 듣고 자기 아내가 화장실에 들어가서 가슴을 치는 장면도 보이더라는 겁니다. 자기 어떤 말을 듣고 아내가 부엌에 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울던 모습도 그냥 전부 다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자기 얘기를 듣고 소망을 갖는 얘기도 있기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말을 듣고 상처 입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네 명의 심판관들이 똑같은 질문을 하고 그러고 나서 한 심판관이 빙그레 웃으면서 다시 기회를 주며 하는 말이 다시 돌아가라 해서 네 시간 반 만에 살아났다는 겁니다. 다시 살아난 스미스 박사는 텍사스 의과대학에 칠 년 동안 휴직계를 내고 전 세계를 누비며 이 얘기를 전하는 겁니다. 그분의 요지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이나 저나 천년만년 못 삽니다. 언젠가는 갑니다. 언젠가는 심판대 앞에 섭니다. 그 심판대 앞에 설 때 이 질문을 받습니다. 여러분, 심판대 앞에 서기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들 입으로 내뱉은 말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 가슴에 상처를 주었습니까? 반드시 그 질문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CTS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떤 말을 하면서 살아오셨습니까? 성경을 깊이 파고들어가 보면 복음서의 사분의 삼을 차지하고 있는 모든 내용들이 예수님의 사랑이요 용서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